악명 높은 웨스트햄 밀월 훌리건 이야기. 훌리건은 축구 경기 결과와 상관없이 경기장 안팎에서 난동을 부리는 폭력적 팬들을 뜻합니다. 이 단어의 어원 중 하나는 십구 세기 말 런던 밤거리의 악명 높은 폭력배 패트릭 훌리건의 이름에서 비롯됐다는 설이 있습니다. 잉글랜드에는 많은 훌리건 집단이 존재하지만 그중 가장 악명이 높은 두 팀이 있습니다. 바로 동런던의 라이벌 웨스트햄과 밀월. 두 팀은 템즈강을 사이에 두고 있으며 모두 제철소 노동자들에 의해 창단된 팀입니다. 경기뿐 아니라 실제 생업에서도 경쟁 관계였죠. 천구백이십육 년 웨스트햄 제철소의 파업에 밀월이 참여하지 않으면서 두 팀 간의 감정은 격화됩니다. 이후 이 더비는 다커스 더비 혹은 영화 훌리건스에 빗대 훌리건스 더비로 불리기도 합니다. 두 팀 팬들의 갈등은 단순한 응원을 넘어서 폭력과 사건으로 이어졌습니다. 천구백칠십 년대엔 실제 살인 사건까지 벌어졌고 이천 년대 이후에도 양팀 팬은 잉글랜드에서 경찰 체포 일 위를 다툴 정도로 과격했습니다. 이들이 맞붙었던 이천구 십 리그컵 이 라운드 에프에이와 경찰, 런던시는 초비상에 돌입합니다. 경찰 병력을 증강 배치하고 특공대 투입까지 준비했습니다. 경기 당일 밀월이 선제골을 넣으며 기세를 올리자 밀월 팬들은 부상을 당한 칼럼 데이븐포드, 부친상을 겪은 잭 콜린스를 조롱하는 노래까지 불렀습니다. 하지만 웨스트햄이 세 골을 연달아 넣으며 역전했고 웨햄 팬들은 골이 들어갈 때마다 피치 난입을 하며 밀월 선수들을 직접 조롱하기에 이릅니다. 결국 수백 명의 훌리건들이 체포, 한 밀월 팬은 칼에 찔리는 부상까지 입게 됩니다. 경기 후 웨스트햄의 잭 콜린스는 눈물을 흘렸고 당시 감독 지안프랑코 졸라는 내 생애 처음 보는 충격적인 경기였다 고 말합니다.